최근 변경된 KYC 진행 방법. 케이와이씨는 고객 신원 확인을 의미하며 파이코인에서는 케이와이씨를 통해 사용자들의 신원을 확인하고 보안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먼저 케이와이씨를 진행하기 위해 주민등록증 또는 여권, 운전면허증을 준비합니다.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삼선 메뉴를 클릭하고 파이 브라우저 열기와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브라우저가 실행되면 파이 KYC 선택하고 Allow 선택합니다. 아이디의 국가 선택에 대한민국 Republic of Korea South Korea 선택합니다. 아이디 유형 패스포트 여권, National 아이디 Card 주민등록증, Driver's License 운전면허증 선택. 아이디 유형은 한번 선택하면 KYC 진행하는 중에는 변경 불가하니 반드시 내가 케이와이씨에 사용할 신분증을 선택하세요. 사진이 흐릿한 신분증으로 진행할 경우 마지막 단계에서 사진 인식 문제가 발생하니 깨끗한 신분증으로 진행하세요. 첫 번째 체크박스 데이터 수집 동의 동의합니다. 선택. 두 번째 체크박스, 세 번째 체크박스 데이터 수집 동의 동의합니다. 선택. 시작 버튼이 활성화되면 시작 버튼을 선택하세요. 다음은 연속으로 선택합니다. 아이디 선택, 정보를 입력하세요. 본인 확인, 파이 지불. 신분증 사진 촬영 안내 준비됐습니다. 선택. 권한 허용 권한 관련 팝업창이 뜨면 모두 허용을 해준다. 핸드폰 기종, 오에스에 따라서 화면의 형태가 조금 다를 수 있거나 창이 안 뜰 수도 있습니다. 사진 촬영 빛 반사 없이 촬영 전면 사진 추가 선택, 후면 사진 추가. 여권의 경우 후면 사진 추가 없음, 사진이 이상이 없으면 Next Step 선택. 신분증의 정보 입력. 인증하려는 신분증이 한글이면 한글, 영어로 되어 있으면 영어로 입력하세요. 여권은 영어, 주민등록증, 면허증은 한글. 신분증상 보이는 그대로 입력하세요. 현재 사는 주소와 달라도 상관없음. 첫 번째 이름 이름. 여권이나 영어 신분증일 경우 영어 이름 입력. 중간 이름 middle name 빈칸으로 두세요. 성에는 한글성, 여권이나 영어 신분증일 경우 영어성 입력. 성별 젠더 여성 female, 남성 male 선택. 생일 date of birth 목록에서 연도 월 일 선택. 이메일 가능하면 프로필에서 인증받은 메일 입력. 주소 라인 일, 오, 번 길 오. 주소 라인 이 아파트 상세 주소 및 건물 주소 동호수. 도시 city 오구 또는 오군. 도 state province 오도 또는 오시. 예시 대전광역시 유성구인 경우 도시의 유성구, 도에 대전광역시를 입력하면 된다. 주소가 바뀌었을 경우 신분증상 주소로 입력하는데 뒷면에 바뀐 주소가 있을 시 전면 주소로 입력. 여권은 주소 표시가 없기 때문에 현재 주소를 한글 또는 영어로 입력하세요. 우편번호 오서짜리. Expiry date of 아이디 신분증에 있는 만료일자. 입력, 여권은 기간 만료일, 면허증은 적성검사 기간 마지막 일자. 만료일자가 없는 주민등록증의 경우 날짜를 입력을 하지 않고 아래의 My 아이디 Card does not have expiry date를 체크하고 다음으로 넘어간다. 거주국가 Republic of Korea South Korea. 문서 아이디 번호 아이디 number 신분증 번호.
Passport 여권, 여권번호, National 아이디 card 주민등록증, 주민등록번호, driver's license, 운전면허증 면허번호, 마이너스 기호도 모두 넣으세요. 본인 확인 진행, 라이브 동영상 준비됐습니다. 선택. 셀카와 라이브 동영상 확인 단계이니 조명이 밝은 곳으로 가서 진행한다. 라이브 동영상으로 셀카 촬영 및 특정 행동 캡처, Start recording을 선택. 전면 응시 삼, 이, 일 counting 후 셀카 자동 촬영. SMILE 웃는 표정을 지으라는 문구가 나타나고 자동으로 캡처가 된다. Look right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촬영됩니다. Look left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면 촬영됩니다. Look up 고개를 위로 드세요. 얼굴이 보이는 정도에서 살짝 look down 고개를 아래로 숙이세요. 얼굴이 보이는 정도에서 살짝. 지원 검토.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면서 신분증의 사진과 번호가 검은색으로 숨김 처리가 잘 됐는지, 사진은 잘 찍혔는지 최종 확인을 한다. 이 단계에서 신분증이 숨김 처리가 제대로 안 된 경우 연필 모양 아이콘을 선택해 사진을 다시 찍는다. 사진만 다시 찍는 것이므로 이전에 입력했던 정보들은 그대로 남아있으므로 걱정 안 해도 된다. 확인이 다 되었으면 제출 및 지불을 선택한 후 팝업창이 뜨면 예, 데이터가 정확합니다를 선택한다. 신청 상태 확인. 일 번 KYC 신청서 제출 후 화면. 이 번 KYC 신청 후 검증 대기 상태 화면. 삼 번 KYC 통과 후 승인이 완료된 상태. 승인이 완료되면 검증인 되기 버튼이 활성화되며 누구나 검증인이 되기 위해 지원이 가능하다. 검증인이 되기 위해서 간단한 tutorial 후 실제 검증 작업을 진행할 수 있다. 검증인이 되어 올바른 검증을 하게 되면 일 인 검증에 참여자한 사람들이 일 파이를 나눠서 갖게 된다. 여기까지 KYC 진행 방법입니다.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진행해보세요. 라이브 촬영 시 옆에서 도와주면 좋습니다.